전산회계 일 급 일반전표 분개 백선 두 번째 시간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번 메이처 우일상사의 대여일로부터 삼 개월 후에 상환 조건으로 차용증서 받고 현금 삼백만 원을 빌려줍니다. 대변에 현금이 나가는 거 아시겠죠? 이때 쓰는 이름은 단기 대여금. 채권이니까 거래처 걸어야 되겠죠. 이름 두 자리 치시고. 이십이 번 두 번째, 진희상사에 삼백만 원을 한 달간 대여합니다. 선이자 삼십만, 삼만 원 빼고 이백구십칠만 원만 보통예금에서 이체합니다. 단기 대여금이 나오면 이렇게 돈 다 빌려주고 나중에 이자 받는 거하고 저것처럼 선이자를 먼저 떼고, 그리고 이제 보통 같으면 어, 선이자는 이자 수익으로 처리할 것 이렇게 표현해 줘야 되는데 그런 말이 없어도 일반적으로 이자 수익 처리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대변에 에, 돈은 작게 나가지만 차변에 생긴 단기 대여금은 똑같다는 얘기예요. 삼백. 근데 이걸 다 주지 않고 빼고 준다는 얘기죠. 보통 예금에서 삼만 원을 빼고 줘요. 이구칠공. 그럼 이 삼만 원이 뭐냐? 먼저 받은 이자다. 선이자. 수익 처리하시면 됩니다. 이십삼 번 본사 총무과 김영순 대리의 결혼 소요 자금을 한 달간 빌려줍니다. 현금 오백이 김영순 계좌로 입금이 됩니다. 현금이 나갔고, 이것도 일반적으로 단기 대여금 쓰는 게 아니라 주주, 임원, 종업원에게 돈 빌려주면 별도의 이름, 임직원 등 단기 채권이라는 이름을 별도로 씁니다. 김영순. 이십사 번 업무용으로 사용하던 차량 운반구가 있습니다. 취득원가 오백만 원짜리 이걸 무사상사에 사백만 원에 내다 팔고 대금은 한 달 후에 받습니다. 감가상각 누계액은 없다고 가정합시다. 대변에 차량 운반구에 취득원가 빼고 바로 반대쪽에 상각 누계액을 이렇게 제거해야 되는데 없다니까 놔두고, 그 다음에 돈을 받는데 한 달 후에 받아요. 상거래가 아니죠. 미수금이라고 하시고 거래처 그시고요. 채권이니까 이것도 사백. 벌어진 차이. 나가는 차보다 들어온 돈이 작으니까 유형자산 처분 손실이 생긴 거예요. 유형자산 처분 손실. 이십오 번 자금 부족으로 인해서 업무용으로 사용하던 토지 장부금액 천만 원짜리를 삼천만 원에 광호상사에 내다 팔아버립니다. 자, 토지 팔게요. 토지는 상각 누계액이 없는 자산이죠. 왼쪽에 돈 받습니다. 광호상사 발행에 어음 받습니다. 받을 어음 이렇게 하면 떨어져요. 상거래 아니죠. 미수금, 거래처 것이고 금액은 삼천만 원. 벌어진 차이, 나오는 나가는 땅보다 들어오는 돈이 더 크니까 유형자산 처분 이익이 생긴 거네요. 유형자산 처분 이익 이천만 원.
이십육 번 청육상사에서 기계장치를 오천만 원에 구입하기로 계약을 맺었습니다. 계약금 오백만 원이 자기압수표로 나갑니다. 자기압수표는 현금이죠. 오백만 원. 출금전표 쓸 필요 없습니다. 그냥 차변대변이 더 편하시니까. 먼저 전냐는 선급금이라고 합니다. 거래처 거시고. 일곱 번째 이십칠 번 처칠상사에 주문한 제품 포장지 사백만 원을 인수합니다. 계약금 이십만 원을 제외하고 계약금을 먼저 줬을 때 선급금이었겠죠. 잔금 삼백은 팔십은 당좌수표. 그럼 들어오는 자산을 뭐로 처리할 거냐? 제조경비의 소모품 B로 하래요. 그럼 차변에 오백 번대의 소모품 B를 쓰란 얘기고 사백만 원짜리는 나가는데 먼저 준 돈은 선급금이겠죠. 미리 준 계약금은 그때 거래처 걸렸을 거니까 걸어서 빼고 이십. 나머지는 당좌 수표를 발행하면 당좌 예금의 감소 처리하시면 되겠네요. 이십팔 번 사원 김영순의 지방거래처 출장비 십오만 원 현금으로 가지급했습니다. 가지급금 계정에 거래처를 입력할 것이라고 돼 있죠. 대변에 현금 줄게요. 십오만 원 차변에 가지급금 거래처 거라 그랬죠. 시험에서 말이 없으면 찾아가지고 영수증이 있으면 거시면 돼요. 없으면 못 거는 거지. 이십구 번 출장 갔던 생산직사원 김영순이 복귀해서 가지급금으로 처리했던 출장비 십오만 원을 정산합니다. 초과 지출분 만 원은 추가로 현금으로 줍니다. 가지급금 계정에 거래처를 입력하시래요. 그럼 이제 이 사건이 있기 전에 먼저 가지급금을 준 적이 있었다는 얘기겠죠. 금액은 십오만 원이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래서 가지급금을 정리할게요. 대변으로 빼고 김영순 십오만 원, 생산직 사원이 출장 갔으니까 오백 번대의 여비 교통비를 쓰시고, 그런데 초과 지출분을 현금으로 더 줬다는 얘기를 보니까 여기가 십육만 원을 쓰고 왔다는 얘기가 되겠죠. 대변에 현금으로 만 원 더 주고. 삼십 번 출장을 마치고 영업부 직원 김성실로부터 출장비 사용 명세서를 보고받았습니다. 사용 명세서를 보고받고 잔액 이만 원은 현금으로 회수한대요. 출장비 내역이 십삼만 원인데 이만 원을 회수했다는 얘기는 십오만 원을 줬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 전에, 그러니까 그 이전에 가지급금이 십오만 원으로 처리가 돼 있을 거니까 가지급금을 없앱니다. 그때 거래처가 있었는지를 찾아보시고 김성실이가 거래처가 입력이 안 돼 있네요. 제가 드린 답지에는 거래처가 있죠. 제가 거래처 그냥 만들어서 할게요. 데이터 여러분 깔 때는 만들어서 드릴게요. 금액은 십오만 원이고 쓰고 온 출장비는 영업부니까 팔백 번대에 여비교통비 쓰시고 금액은 십삼만 원이고 이만 원은 회수한대요. 현금 이만 원. 그러니까 이 문제를 출제하려면 지금 데이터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이 이월 일일 이전에 현금으로 돈을 십오만 원 준 전표가 이렇게 지급금으로 있어야 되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거래처가 김성실이가 걸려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근데 날짜가 없잖아요. 언제 줬는지를 없으니까 예, 찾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찾아보면 이월 일일 전에 있겠지. 우리 뭐 없어도 이걸로 충분히 해석할 수 있으니까 쓰고 온 돈이 십삼이고 이만 원을 회수했다니까 십오만 원 준 거 아니겠어요? 그때 거래처도 걸려 있는지 확인하고 걸어주시면 되겠네요. 삼십일 번 가지급금 계정 잔액 팔십만 원은 거래처 우일상사에 다음 연도 삼월 삼십일까지 상환받기로 하고 빌려준 것이다 라고 확인이 됐대요. 가지급금 계정의 잔액은 어디 남느냐? 물어보면 잘 모르시던데 생길 때 이렇게 생기잖아요. 현금 줬고 가지급금 알 수 있을 때까지. 그리고 잔액이 차변에 있는 거지. 항상 그 대변으로 가지급금을 뺄게요. 금액 팔십만 원. 이것이 뭐로 밝혀졌냐면 삼월 다음 연도 삼월 말까지 상환, 삼월 삼십일까지 받기로 하고 빌려준 거야. 그러니까 단기 대여금으로 확인됐다는 얘기네요. 거래처 거시고. 삼월 이일 기업은행에 예입한 정기예금이 만기가 돼서 다음과 같이 해약하고 해약금액은 모두 당좌예금 계좌로 들어옵니다. 원천징수세액은 자산으로. 여기서 말하는 원천징수세액은 이 법인세 원천징수세액 자산이라는 얘기 뭐야? 선납세금 처리하라는 얘기겠죠. 선납세금, 세금. 정기예금, 원금 다 없애버릴게요. 정기예금 해약을 했으니까 오천만 원에 분개하실 때 뭐 순서가 중요한 건 아닌데 쉬운 쪽부터 이자 수익을 먼저 잡을게요. 오천사백 합치면, 그리고 이제 아무 일이 없으면 이 돈이 다 당좌예금 계좌에 들어올 거예요. 그런데 원천징수를 당하고 들어오잖아. 이 원천징수하는 게 선납세금이니까 선납세금을 육십만 원 자산 처리하고 나머지가 당좌예금 통장에 들어온다라고 이 순서대로 분개하시는 게 가장 편하겠죠.
삼십삼 번 현금 시제 확인했는데 장부상 잔액보다 현금 잔고가 오만 원이 많습니다. 장부 잔액보다 장부보다 현금이 금고가 더 많아요. 그럼 금고가 많으면 거꾸로 우리는 항상 장부가 어떻게 생겼냐? 장부가 작잖아요. 장부라는 얘기 여기 있는 숫자를 의미하겠죠. 그러니까 장부에다 돈을 집어넣어주면 되지. 차변에다 현금을 오만 원만큼 집어넣어주고 벌어진 차이는 알 수 없으니까 현금 과부족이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삼십사 번 현금 시제 확인한 결과 장부상 잔액보다 현금 잔고가 더 작아요. 장부 잔액보다 현금 잔고가 작으니까 우리는 항상 장부가 많다. 커요. 그러면 빼면 되겠지. 현금을 줄여줄게요. 십만 원. 벌어진 차이는 현금 과부족. 분개하실 때는 항상 장부가 많은지 적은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삼십오 번 십이월 말 기말 현재 현금 과부족 계정 차변 잔액. 현금 과부족 계정은 차변도 나올 수 있고 대변도 나올 수 있어요. 차변 잔액이래. 원인이 안 밝혀졌대요. 그럼 대변으로 빼란 얘기네요. 삼십만 원. 그리고 왼쪽에 생길 수 있는 건 비용이죠. 잡손실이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삼십육 번 기말 현 결산 시 현금 과부족 계정의 금액 오만 원이 밝혀지지 않아 가지고 잔액이 어딘지는 안 가르쳐 주네요. 그냥 잡이익으로 하겠대. 그럼 잔액이 어딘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잡이익을 잡으면 되겠죠. 잡이익 오만 원. 수익 잡고 왼쪽에 반대쪽에 현금 과부족 계정을 사라지게 만들면 되겠습니다. 삼십칠 번 처칠상사가 법원으로부터 파산 선고를 받고 외상 매출금 오십만 원이 회수가 불가능하게 돼서 대손 처리합니다. 장부상 충당금 잔액은 없다. 칠 일자 외상 매출금을 대손 처리할게요. 거래처 걸어서 오십만 원을 없애버리고 충당금이 있으면 갖다 쓸 텐데 없으니까 그냥 곧바로 대손상각비라고 하셔야 되겠죠. 삼십팔 번 용팔상사가 법원으로부터 파산 선고를 받음에 따라서 외상 매출금 육십만 원이 회수가 불가능하게 됐다고 판단돼서 대손 처리합니다. 외상 매출금에 대한 충당금 잔액은 이십만 원이 있답니다. 자, 외상 매출금 용팔 걸어서 육십만 원 빼고 이때니까 충당금을 갖다 써야 되겠죠. 이때 뭐 대손 충당금 이렇게 이름을 찾아보실 필요 없지. 바로 밑에 번호니까 백구 번 쓰시고 얘가 이십이 대예요. 다 갖다 씁니다. 나머지는 없으니까 대손상각비 처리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충당금 잔액을 조회하십시오 이렇게 나오면 제일 빠른 게 시산표 찾는 거예요. 그 날짜에 시산표 쳐가지고 오늘 삼월 칠일이면 뭐 꼭 삼월 칠일 아니라 삼월 말 쳐도 요 밑에 요쪽에 충당금 있는 걸 확인하시면 되겠죠. 데이터 안 맞으니까 지금 지문에 다 알려주고 있는 것 뿐이고.
삼십구 번 매출처 영구상사 파산으로 외상 매출금이 회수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삼만 원이 대손 처리합니다. 대손 처리하라고 할 때만 대손 처리하는 거예요. 근데 뭐 받으러 못 받게 됐다, 뭐 부도났다, 대손 처리하는 말이 없으면 무조건 대손 처리하는 게 아니라 그때 이제 부도어음과 수표를 쓰는 거고, 대변에 외상 매출금이 없어지고요. 삼만 원. 충당금이 충분하대요. 그러면 대손 충당금을 다 갖다 쓰면 되는 거지. 사십 번 보겠습니다. 열공상사에 십칠 년 일월 일일에 대여한 백만 원이 동사의 파산으로 인해서 전액 대손 처리합니다. 십칠 년 일월 일일에 빌려준 것이고 이게 상환 일자가 십일월 삼십일이니까 이게 지금 단기 대여금이라는 표현을 해주고 있는 거죠. 단기 대여금이 대손 처리하는 거야. 충당금은 설정돼 있지 않았어요. 단기 대여금 기타 채권이죠. 단기 대여금 거래처 백만 원짜리 빼고 이때 쓰는 이름이 이제 기타의 대손상각비. 충당금이 있다면 요 바로 밑에 번호 쓰시고 기타의 대손상각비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합니다.